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의자는 클라우드백에서 판매하고 있는 마이사이즈 체어입니다. 이 의자의 경우에는 폭신폭신한 느낌은 물론이고 각도 조절까지 이렇게 자유롭고 여기 양 사이드로 몸을 착 감싸주는 느낌도 있는데 딱 하나 여기 발받칠 무언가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클라우드백에서 판매하고 있는 마이풋 서포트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마이풋 서포트는 이런 식으로 다리를 올려서 편안하게 몸을 지탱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의자 액세서리예요. 의자 액세서리라고는 하지만 이게 생긴 게 어지간한 스툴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독으로 스툴 느낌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1인 가구나 아니면 집이 조금 좁은 분들이라면 발받침대 싸구려 하나 살 바에는 이런 거 하나 사서 손님이 오거나 아니면 다른 공간에서 의자가 필요할 때 혹은 사다리 느낌으로 이 제품을 같이 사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가스식 스프링이 달려 있거든요. 높이를 가장 내렸을 때는 이 정도, 그리고 높이를 가장 높였을 때는 이 정도까지 올라가서 큰 키든 작은 키든 혹은 발을 낮게 놓고 싶던 높게 올려놓고 싶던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제품의 경우에는 여기 발받침대 부분이 밑에 하나 폭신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좌판만큼 푹신푹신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마이풋 서포트를 이렇게 스툴용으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앉았을 때 딱 알맞은 발받침대가 같이 마련되어 있고요. 혹은 이렇게 올려놓기에는 약간 높고 바닥에다가 발을 내려놓기에는 조금 낮다 그럴 경우에 이렇게 발받침대 느낌으로 하나 사용하셔도 되겠죠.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마이풋 서포트를 앞에 두고 리클라이너 느낌으로 마이사이즈 체어를 같이 사용하는 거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러니까 높이가 딱 맞더라고요. 여기 무릎 살짝 굽혀지는 부분이 여기 비스듬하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각도가 절묘하게 딱 맞아요. 그리고 의자나 발받침대가 디자인이 안 맞아서 타사 제품을 사기가 좀 꺼려지셨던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에게 딱 좋은 선택. 마이사이즈 체어와 마이풋 서포트는 재질과 색상을 똑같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인조가죽 아이보리 색깔 마이 사이즈 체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풋서포트도 인조가죽 아이보리 색깔 똑같이 맞춰놨고요. 만약에 내가 메쉬 의자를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메쉬 재질로 맞추시면 되고, 아이보리 색은 너무 싫다 그러면 다른 색깔 마음대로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신 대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마이풋서포트의 특징은 여기 바닥면에서도 나옵니다. 다른 제품들은 여기 밑에 캐스터가 달려있거나 혹은 그냥 동그란 받침대가 몇 개 딱 달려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면에 면 대 면으로 맞닿게 받침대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막 밀거나 차거나 그래도 흔들리면 흔들렸지 옆으로 밀려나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의자와는 달리 발받침대는 이렇게 고정된 장소에서 움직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안정감 있게 거치를 할 수가 있다. 여기 좌판 부분에도 신경 많이 썼다는 게 보여지는 게 여기 퀼팅 다 해놨죠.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매끈하게 처리해놨고, 부직포 붙여놓고 타카로 탁탁탁 박아놓기만 할 거를 여기 밴딩 처리 다 해서 깔끔하게 마감해놓고 잘 풀리지 않고 이렇게 회전도 안 돼서 탄탄하게 고정돼 있는 발받침대를 볼 수 있다. 그리고 높이가 가장 높이 올려도 73cm 정도 되는 일반적인 책상이나 식탁이나 그런데 밑에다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공간 활용도 아주 좋겠죠. 발을 살짝 올려놓는 거 가능하고요. 여기 사이에다가 발을 올렸을 때 높이가 딱 절묘하게 맞아요. 이 마이풋서포트 가격이 얼마냐? 12만 9천원. 클라우드백 공식 홈페이지에서 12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와, 이 정도면 의자 하나 사겠는데 하는 분들이라면 진짜 의자니까 이거 하나만 사셔도 딱 괜찮아요. 솔직히 타사에서 뭐 서울대 의자라느니 뭐 그런 식으로 좀 앉기 살짝 불편해 보이는 의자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살 바에는 마이풋서포트 하나 사세요. 이거 좌판 탄탄하게 받쳐주고 엉덩이 베길 일 없어요. 푹신푹신합니다. 여기 각도가 절묘하게 살짝 비스듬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고 앉으면 살짝 몸이 앞으로 기울어져요. 허리 꼿꼿하게 세워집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자세교정 의자 느낌으로도 활용하기 좋아요. 마이풋서포트는 이렇게 스툴 느낌으로도 할 수 있고 다리 얹을 수도 있고 혹은 여기 발받침대로도 쓸 수 있고 뭐 기타 등등, 뭐 원한다면 여기 올라가가지고 사다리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쓰셔도 좋아요. 이렇게 다재다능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12만 9천원 가격 오히려 요게 가성비가 좋아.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